일단 골프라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뭐 비비 꽈라, 올려라, 뭐 턴을 얼만큼 해라, 무게중심은 어떻게 옮겨라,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하지 말라는 것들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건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어려워요? 안 어렵지요? 저도 좋아합니다. 골프의 정통.
네.
<laughs>
우선 공을 똑바로 보내려면은 어떤 걸 할 줄 알아야 되나요?
저는 기본적으로 도구 스포츠는 도구를 잘 알고 잘 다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테니스를 잘 치는 사람이나 뭐 아니면 양궁을 잘한다거나 뭐 배드민턴, 탁구 모두 다 똑같이 도구의 성격과 도구를 가지고 노는 공의 성격을 잘 아는 사람만이 내가 원하는 곳으로 그 공을 보낼 수가 있다는 건데, 일단 골프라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뭐 비비 꽈라, 올려라, 뭐 턴을 얼만큼 해라, 무게중심은 어떻게 옮겨라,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근데 해야 될 것만 또 하면 좋은데 하지 말라는 것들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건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골프를 잘 치려면, 공을 똑바로 보내려면 도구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관찰해라 라고 맨 처음에 말씀드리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 이 골프 도구, 그러니까 골프 클럽이라는 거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머리가 큰 애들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우드라고 부르는 애들이 있고요.
드라이버. 네.
또 이렇게 아이언이라고 조그맣게 세모나게 생겨있는 쇠로 되어 있는 애들이 있고, 또 그린 위에서 공을 굴려야 되는 또 퍼터라는 채가 있고, 웨지라고 또 세우는 채가 있잖아요.
음.
우드, 웨지, 퍼터, 아이언 이렇게 네 가지의 특성들과 네 가지를 어떻게 하면 잘 다룰 수 있는지. 사실 웨지하고 퍼터 빼놓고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경우는 스윙이 달라지지는 않죠. 똑같은 스윙이지만 채의 길이와 헤드 모양에 따라서 공의 포지션이라든지 최저점, 최고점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만 달리 응용해 주시면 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골프가 쉽다고 하는 거는 제가 볼 땐 거짓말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그 저만 해도 한 삼십 년, 삼십 년 동안 그 뭐 일 년에 열 번씩 정도 쳤지만 <laughs> 지금도 이렇게 티샷을 할 때 불안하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뭐 이러는 걸 봐가지고는 쉬운 것 같지 않고, 이유는 공이 너무 멀리 나가는 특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제가 비거리가 길다는 게 아니라 다른 스포츠에 비하면 사실 이백 미터 앞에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렇죠.
<laughs> 여기 한 일 미터나 이 미터 앞에도 공을 똑바로 보내기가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와 같은 환경에서도 그 공을 자신 있게 똑바로 친다는 거는 그러기 위한 조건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도구를 잘 다루려면 일단 도구의 특성을 제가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골프채는 길고 휘청거려요.
음.
야구나 테니스채 같은 경우에는 테니스 라켓도 라켓은 딱딱하지만 공이 충격하는 그 부분은 탄력이 있죠.
그렇죠. 네네네.
골프채도 마찬가지로 그 탄력을 헤드와 샤프트가 동시에 받잖아요.
음.
저는 그게 어려워서라고 생각을 해요.
음.
하나라도 딱딱하면 한 군데만 탄력이 있다면 괜찮을 텐데, 야구도, 야구 선수들하고도 제가 방송을 많이 찍어봤는데요.
음. 음.
사실 타자들보다 투수들이 훨씬 공을 잘 쳐요.
아, 그렇죠. 음.
타자들보다. 타자들의, 타자들에게 물어봤을 때 무엇이 가장 골프를 할 때 어렵느냐라고 여쭸더니 너무 길고 휘청거린다.
음.
네, 길고 휘청거려서 타자들의 경우는 짧은 막대기를 가지고 짧은 쇠로 위에서 당겨치잖아요.
아, 그렇군요. 아, 그렇죠.
야구 선수는, 야구 선수는 밀어치지 않아요.
방망이를 당겨치는군요.
그렇죠.
특성이. 음.
그런데 골프는 당겨치면 안 돼요.
음.
저희는 밀어치잖아요.
그렇죠.
밀어치는 거예요. 당겨치는, 당겨치는 샷이 물론 기술샷에서는 있죠.
음.
기술샷에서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공을 똑바로 보낼 때에 당겨서 똑바로 보내기란 참 어렵죠.
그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공이 깎여 맞고 스핀이 걸리게 되는 거죠. 그 불필요한, 네.
그렇죠. 사이드 스핀이 걸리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야구 선수들과 작업을 할 때에는 이 특성을 완전히 야구와는 다른 동작으로 만들어 드려야 하고, 반면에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따라요.
음.
굉장히 쉽게. 저는 그걸 제 생각에는 저는 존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음.
저희가 홀이 굉장히 작잖아요. 백팔 밀리미터.
그렇죠. 네.
그리고 투수들도 스트라이크 존이 좁아요. 그런데 야구 선수들의 타자는 홈런을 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넓어요.
그렇죠. 네, 네.
예, 그냥 그 안으로만, 이 넓은 공간 안으로만 들어오면 되니까.
부채꼴 모양의, 그죠?
예,
어, 그 인필드 지역에만 하면 되니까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부채꼴로 이렇게 넓어지는, 쭉 아무데로나 가도 되는 그런 타구를 치던 사람들에게 똑바로 한 곳으로 직선으로 쳐주세요. 이건 너무 어려운 거죠.
음.
하지만 투수들은 쉽고, 반면에 그 안으로 넣으면 되니까.
음. 음.
예.
그리고 이, 그러면 이 야구의 예를 계속해서 들게 되는데, 이 투수들이 공을 던지는 동작은 이 타자들이 당겨치는 동작하고 좀 다른, 약간 던지는 동작이 비교, 이, 음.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는 원심력이라고 표현들 많이 하잖아요.
저도 그게 사실 늘 아주 세밀하게 좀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게, 원심력과 구심력을 동시에 구사하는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골프가.
네.
그래서 그 원리를 잘 이용하면 골프가 쉬워지고, 그 원리를 잘 모르면 늘 그 어려움을 느끼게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좀 알기 쉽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음, 만약에 저희가 이제 예를 쉽게 들어서 원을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two for one이나 뭐 이런 것들, 뭐 이렇게 던지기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돌리다가 이 원의 중심에서 내 몸에서 멀어지게 이렇게 던지는 게 원심력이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흔히 얘기하는 in에서 아웃으로 던지세요가 원심력이 되는 거고요.
음. 음.
뱅글뱅글 돌리는데 뱅글뱅글 돌리면서 아웃으로 던지지 말고 내가 원하는 타겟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던져내는 거.
음.
흔히 얘기하는 in to in, 그게 구심력이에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백스윙을 올렸다가 다운스윙 때 아웃으로 나가는 듯 하지만 다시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게 골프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in to out의 스윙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
네. In to out의 스윙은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왜냐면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은 던지라 그러면 헤드를 던져요, 헤드를.
음.
일반인들은 던지라 그러면 내 몸을 던져요.
<laughs>
손을 던지고 내 상체를 던지고.
음.
네. 그래서 그 개념을 정확하게 끊어주지 않으면서 무조건 in to out을 해라. 이거는 저는 굉장히 반대예요.
음. Inside, in to in 스윙이라는 건 어떤 개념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좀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시죠.
음, 네. 생긴 게 이렇게 똑바로 생겨 있질 않아요.
음.
그죠? 만약에 얘가 이렇게 똑바로 생겨 있다면 우리가 그려야 되는 원은 아마 이렇게 이런 원이 될 거예요.
네.
그죠? 이 원이 돼야 되는데 골프채는 기본적으로 클럽의 샵 헤드가 지면에 닿았을 때, 헤드의 정중앙이 지면에 닿았을 때 내가 도구를 쥐면 샤프트가 만들어내는 기울기 있잖아요. 이 기울기가 기본이 되는 거죠.
음.
이게, 이게 정상적으로 생겨있는 골프채의 특성이에요.
음. 음.
그러면 in to in이라는 건, 자, 만약에 우드를 제가 이렇게 잡고요. 샤프트의 기울기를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던지면 도구가 생겨있는 대로 들린 게 아니죠.
음, 그렇네요.
말로는 스트레이트 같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특성대로의 스트레이트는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네. 음. 음.
요 모양으로. 이렇게 와서 top이 형성이 됐을 때는 다시 또 이 기울기와 맞아야 해요. 예, 이게 그냥 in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생겨있는 그대로를 들은 거예요. 그러면 내려올 때 다시 넓게 내려와서 제자리로 왔다가 다시 여기서 만들어내는 기울기가 또 셋업했을 때의 샤프트 기울기랑 또 맞아야 해요. 그래서 얘네 둘이 만들어낼 때 원이 요렇게 일치되는 게 in to in이에요.
그런데 in to out으로 던지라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와서 얘를 이리 던져요. 이쪽으로. 이게 outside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타겟에 in으로 던져주세요. 그러면 타겟에 in이 됐죠. 타겟은 여기였잖아요. 그러니까 헤드가 in으로 들어온 게 이렇게 inside가 되는 거죠. 그걸 이걸 in to in이라고 얘기를 하고, in to out은 사실은 여기서 공이 아웃으로 나가는 것 같다가 다시 in으로 들어와서 만들어내야 되는 걸 아마추어 분들이 그 말의 의미를 정확히 모르니까 그냥 계속 던지죠.
음. 음. 음.
계속 던졌는데 갈 데가 없으면 이제 chickening으로 딱 구부러지는 거예요. 왼팔이.
아. 그러면 그 좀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그 인사이드 아웃 스윙, 그러니까 in to out 스윙을 하라고 이렇게 유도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in to in 스윙을 만들, 만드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하라고 가르치지만은 이제 그것 때문에 오해를 갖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그냥 in to in, 골프의 기본은 in to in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그립으로 클럽을 잡은 상태에서 헤드를 던진다는 건 엄밀하게 어떤 의미인가요?
음,
저도 이렇게 늘 던진다고 <laughs> 생각하지만은, 아니, 그, 음,
몸에서 멀어지란 얘기인데요. 몸에서 멀어지라 그러면 또 어떤 오해들을 하시냐면, 자, 몸에서 멀어졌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음, 음,
근데 이제 몸에서 멀어지라는 거는 회전 방향으로 몸 쪽으로 멀리이지, 몸에서 그냥 멀어지라는 그러면 또 그립이 날아가죠.
음,
그러니까 회전 방향으로 몸 쪽으로 멀리라 그러면 다시 타겟의 왼쪽으로 던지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다시. 그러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음, 음, 음.
굉장히 어느 쪽인지. 예. 타겟으로 던지는 게 아니에요. 타겟에서 왼쪽으로 던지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런 그 클럽을 in to in으로 던진다든지 이제 이런 개념적인 이해가 됐을 때 어떤 연습을 통해서 그런 그 개념을 몸에 이렇게 익히는 게 좋을까요?
네. 우선은 공을 때리는 것도 좋지만 자꾸 휘둘러 봐야 돼요.
아, 그 빈스윙.
계속. 예. 그냥 이게 어떤 모양이 됐던 위아래로 휘두르건 아니면 옆으로 들어 올리건, 이렇게 들어 올리는 사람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코킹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죠.
예.
네.
내 몸이 편안한 방향으로 계속 도구를 가지고 노를 때.
음, 음, 음,
예. 아니면 그냥 이렇게 앞에서 뱅글뱅글 돌려보건.
음.
그러면 가장 가벼운 자리가 생겨요.
아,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가벼운 자리가. 이게요, 손도 마찬가지예요. 뭐 홀드의 종류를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사람들은 흔히 뭐 뉴트럴, 뭐 아니면 또 어, 스트롱 아니면 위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Strong, 네, weak. 네.
근데 딱 그 세 종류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laughs>
예. 왜 그렇지 않냐면요. 사람들의 손금이 다 다르고, 예, 팔 길이가 다르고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 나한테 맞는 뉴트럴과 나한테 맞는 훅과 나한테 맞는 스트롱이랑 뭐 위크 이런 것들이 각각으로 치자 그러면 정말 셀 수 없이 많게 되거든요.
음, 맞아요. 네. 음,
제 손이 생겨 있는 모습은 편안하게 놨을 때 이 모습인데 제가 만약에 이렇게 잡고 도구를 가지고 놀면요. 엄청 무거워요.
음, 그렇겠네요.
이게 네, 제 생긴 모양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네.
음. 근데 이거를 제가 또 과도하게 이렇게 덮어서 잡아서 이렇게 들어 올려도 또 무거워요. 이게. 그런데 제 손이 생겨있는 그대로 도구도 그냥 생긴 대로 놓고 손 생긴 그대로 와서 손가락에 놓고 잡고 가지고 놀면 마음껏 갖고 놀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손바닥에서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자리가 가벼우냐라는 건 가지고 움직여보고 휘둘러보고 꺾어봐야 알아요. 그게. 그냥 맨 처음에 골프장 가면 흔히들 코치들이 자, 그립 가르쳐 드릴게요.
음.
오세요. 갖고 막 쥐라고 알려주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맨 처음에 잡고서 다들 어색해서 어찌할 바를 몰라요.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래서 저는 처음에 오시면 그냥 동작 제가 몇 번 보여드리고 따라서 아무렇게나 쳐보세요. 그래요.
음,
네. 그러면 어떻게든 흉내를 내시거든요.
음,
흉내를 내신 다음에 자, 이걸 홀드를 한번 이렇게 해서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고 또 다시 또 잡아서 또 다시 해보고 그러면서 찾아가요.
음. 그렇군요.
네, 그 자리를 찾지 않고 제가 그냥 이렇게 잡아야 합니다라고 해놓으면 열 개고 스무 개고 이 홀드를 놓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데 그러다 보면 힘이 들어가고 비틀어졌는데도 절대 비틀어지지 않은 것처럼 계속 자꾸 때리죠.
음,
네, 그래서 홀드를 찾는 작업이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이 사람한테 맞는 홀드를 찾는 게.